이쁘도 세기까지 하다고? EV 어디서 많이 나오지? EV 어디서 나오지 많이? 야, 준서가 그 EV 어디서 많이 나오냐?
이비 살래? 누나 팔게.
아니야, 안 살 거야. 내가 잡을게.
누나도 여기야. 그럼 마이너스 770에 여기 914거든? <clears throat>
누나, 여기나 그 쫀득님이 나 지금 부려먹고 있어.
마이너스 700. 왜?
아, 근데 여기 진짜 많이 나와. 여기 나 여기서 세 마리 잡았어.
근데 그거 쫀득님만 잡아. 나는 못 잡아.
아니, 어떻게 그러냐? 쫀득이 너 뭐야? 너 핵쓰지 새끼야.
핵 살래? 얼마 줘? 핵 살래?
아, <laughs> 아이 미친 새끼 이거. 쫀득님이 현세에서 악녀님 때려잡는데요? <laughs> 쫀득이 제 얼굴 보면 말도 못 걸어요. 조심해요.
무섭게 생겨 진짜.
님이 <laughs> 마지막 삶을 사는 것처럼 사시네. 목숨 걸고 드립 치신다고요.
아, 어차피 안 나갈 거예요. <laughs> 현생 살고 있는데 이 세계에 안 갈 거거든요.
어제 농구하신 거 잘 봤습니다.
어떻게 보셨어요?
제가 그 단톡방에 있거든요.
제가 그 사진 못 봤는데 님이 받으셨어요?
<laughs> 그러니까 조심하시라고요.
제가 그 사진.
님 어디를 다니는지 제가 다 알고 있다고요.
<clears throat> 아, 그래요?
꿰고 있다고요.
아, 조심하겠습니다.
예, 조심하시라고요.
짜장면 여기
아, 씨발 어디야?
그 화낼 일이었어?
야, 강지야, 너가 나한테 할 말이야, 임마? 어?
뭐?
미안해.
나는 그렇게 화 안 내. 나 되게 오늘 화 한 번도 안 냈어.
어제 너 왜 쫀득이한테는 그렇게 그래?
맞아. 얼마나 착하신 분인데 누구랑 같은 줄 알아.
야, 누나.
어?
과정이야.
야, 너 좆됐다, 야, 이 새끼야. 어? <laughs> 쫀득아, 얘가 나한테 뭐라 했는 줄 알아? 처음에? 집에 간판 바꾸면은 엄지로 내 이빨 뽑아버린다 그랬어. 내가 유일하게 못 이기는 사람이야.
그럼 엄지로 이빨 뽑아버리면 됐다고? 와, 근데 개웃기겠다.
그런다 그랬어.
이빨 뽑히면 안 돼, 누나? 미안.
여기 있네. 그래서 왔어요.
아, 안녕하세요.
야.
뭐야, 이거 특이하게 생겼다? 반칼빙? 야, 준서아, 여기 자리 내가 먹어도 되냐?
진짜 실망이 크다. 어, 거의 누나 해.
오예. 이미 단물 다 쪽 빨았나?
아니야, 나 다시 갈 거야.
아, 오지마. 나 자리 준다며.
아니, 나 그 돈은 필요 없고 화살꼬비만 있으면 되니까 누나 그 저 화살꼬빈 있는 것만 알려줘.
화살꼬비가 뭐야?
화살꼬빈 포켓몬.
화살꼬핀? 꼬빈이 어떻게 생겼는데, 뭐.
그냥 새처럼 생겼어.
야, 여기 가만히만 있어도 쟨 되냐?
아니, 그 잡아줘야 돼, 계속. 이걸 잡아줘야 새로운 포켓몬이 이렇게 젠이 돼요. 사람 2명 정도 있으면 렙 80짜리가 나와. 그리고 사람 많으면 레어도 높은 애들이 잘 나와.
두 명. 이유가 있어?
물론 게임을 그따구로 만들어놨네.
왜 그랬대, 씨방? 내가 가서 따지고 올게, 씨.
제작자한테.
내가 잘못한 거 같네.
아!
눈치 주는 거지, 지금?
<laughs> 아니야.
아니, 화살꼬비 나오면 바로바로 얘기해주세요.
야, 왜 그래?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도 EV 나오면 말씀해주세요.
야, 갑자기 몬스터 개 많아졌는데? 사람 많아졌더니?
개 많아졌다고? 없는데? 내 눈에 왜 아무것도 없지? 어? 아, 얘구나! 템템버린 얘구나. 죽여, 씨발.
그래.
에몽가 찾았어? 에몽가? 그 왜 죽여?
그런 거 말고.
그 잡으면 템템버린 팬이 10,000원씩 주는데.
진짜로?
어.
저런! 왜 나, <laughs> 아, 리얼로다가?
나도 아까 전에 10,000원 받았는데. 잡으면 안, 죽이면 안 돼, 걔는. 키워야 돼.
아하.
치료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게.
쫀득님 화살 그 팔아요?
아, 예? 화살꼬빈?
예, 팝니다.
특성 뭐예요? 제가 화살꼬비는 제가 굴 안 주고 50만 원 잡았거든요. 그 화살꼬비 필요 없어요.
특성 때문에 그렇구나, 너.
네, 질풍날개가 필요한 거예요.
이발.
아, 이게 부풀린 가슴이 몇 개가 나오는 거예요, 이거, 씨.
아, 나도 부풀린 가슴이에요.
또 부풀린 가슴이에요?
아, 아니야, 아직 확인 안 했습니다. 씨발. <laughs> 부풀린 가슴. 그놈의 가슴은 왜 자꾸 부풀리는 거야? <laughs> 진짜 개짜증나네.
레아 씨.
자신감을 위해서라고요? 진짜 짜증나네.
<laughs> 좀 그랬어요.
뭐, 어떤.
화살꼬빈 잡는 그 행동.
죄송합니다.
아, 좀 그랬어요.
해. 죄송합니다. 그거. 또 좋은 거 나오면 또 이제 우리 드리려고, 내가.
주시려고.
그죠, 그죠.
구나.
팔려고.
뭐 얼마에 파실 예정이었어요?
아, 글쎄요. 그거는 뭐 봐야죠?
여기 악녀님은 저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.
아이! 어허이!
<laughs> 악녀님은 저 애초에 질풍날개가 숨겨진 특성으로 모든 화살꼬빈이 다 있다고?
어허이! 야, 도망치자, 이거. 안 돼.
다 있는 거라고요? 아니요. 그냥 흔한 펄못이었어요. 와, 그냥 채팅하고 쳤다가 욕 존나게 먹는 거 봐. 와, 이거 채팅 치겠냐 얘들아?
야, 누가?
어? 우리 시청자 중에 누가 뇌피셜로 한번 얘기했더니 애들이 욕 오지게 치는데? 이제 포덕들 상주에 있어가지고 함부로 치시면 안 돼요. 얘들 과몰입 지금 풀 게이지거든요, 님들. 포덕 애들 지금 눈 돌아갔거든요. 조심하세요.
<laughs> 포덕이 애들. 야, 나 포덕이 애들한테 뒤질 뻔했다고. 뭐 하나 잘못 죽였다고.
왜? 아, 레쿠자?
됐다. 잠깐만.
아, 익스트림.
야! 레쿠자 말고도 아까 뭐 오면서 5세대 드래곤 시겁게 생겼길래 눈 마주쳐서 죽여버렸더니 이거 잡아야 된다고 지랄지랄 해가지고.
죽일 수도 있지.
그래, 죽일 수도 있지. 내가 너희를 죽일 순 없잖아.
덜덜덜덜.
<laughs>
지옥 컨트롤 두 번이나 써요? 난 한 번 써도 뭘 안 하던데 뭐야? 두 번 써야 돼 얘들아? 아, 두 번 쓰면 존나 세다고. 야, 그러면 나중에 서울대 포켓몬학과 생기면 그거 들어가세요. 28년 사셨는데 21년을 포켓몬 덕질을 하셨대.
야, 너 그렇게 욕먹인다?
무슨 소리야, 연맥이다니.
준성이가 님들 욕먹인 거예요. 연맥인 거예요.
무슨 소리 하는 거야.
<laughs> 이게 있다고?
악형 밥은 먹고 하는 거지.
일어나자마자 씨 바로 포켓몬부터 켰다.
어? 나도 아무것도 안 먹었네 생각해보니까 오늘. 게임 페인트 배 안 고픔.
배 안 고픔.
게임하고
맞아, 게임하다 보면 배 안 고픔. 근데 게임 끄자마자 바로 배고파서.
리얼.
아, 진짜 나 간만에 이렇게 게임하는 것 같아.
리얼.
화살꼬맹 그거 아직도 못 찾음? 아니 나도 화살꼬맹 하나 넣어야 되는데 불포켓몬 없어서. 악녀 누나 어디 있는데?
아, 네.
나 여기 그 뭐야, 쫀득이 전용 사냥터야.
아 거기 처참한 사륙의 현장?
<laughs> 여러 명 죽이고 그냥 젠데면 그냥 죽여버리고 젠데면 죽여버리고 그.
오케이 오케이 감. 가는 중 가는 중. 나왔대 전동님이.
얘는 뭐예요? 얘 좋아요?
아!
일어났어.
죽여버렸어! 아우, 씨, 한 대 맞고 죽어버리네, 이거.
그래서 나도 어제 전설 포켓몬 잘랐으니까 괜찮아?
야, 3대네? 야, 반갑다.
내가 3대 전설 슬레이어요.
<laughs> 어서 와라, 야.
저 몰라요. 근데 저 되게 후진 전설이랬어요. 그 2대 분이 정말 셌고 초전설이었고.
토게틱이다. 2대가 제가 이제 메가, 심지어.
초전설이랴 그게.
두 대 치니까 죽어버리더라고, 씨발.
아, 화살거미 풀피해야 되나?
여기 다들 여기 있어? 여기 명소인가봐 여기 포켓몬.
여기 명수야. 야, 와라, 와라. 왔네, 벌써?
다들 그렇게 내 욕하더니 오긴 또 오네 또.
난 네 욕한 적 없다? 너가 핵 썼다고 좆같다 그랬지?
오.
그게 욕이지 씨.
<laughs> 케이씨, 씨발.
미친새끼가. 아니 개새끼가.
<laughs>
케이시 저거 미친놈이야. 못 잡아.
아, 나 한 번 잡은 적 있음.
그란돈 가이오가를 2대1로 레쿠자가 찌바른다고? 강력한 녀석이네.
아, 씨발, 그만 말하라 그래. 뭐가지 뜯기기 싫으면.
아, <laughs> 미안 미안. 그만 말해요.
<laughs>
뒤지기 싫으면.
개빡치니까.
살면서 세 번의 실수를 한다잖아. 그중 한 번 한 것뿐이야 나.
너 조용히 해. 레쿠자 곁으로 보내주기 전에 조용히 해라.
그렇게 레쿠자가 좋으면 레쿠자 곁으로 보내줄게.
어?
그러니까, 씨.
내 어? 어? 정광석화구나. 오케이. 아, 정광석화구나.
부풀린 가슴을.
만약 쫀득님이 그것까지 먹으면 나 바로 게임 접음.
정광석화네.
나도 바로 게임 접음. 다 저 새끼 때문이야.
없애면 돼?
저 새끼를 없애줘. <laughs> 저 새끼 없애지 않으면 난 이 자리에서 똥을 쌀 거야.
유튜브 올려도 됨?
안 돼, 이 새끼야. <laughs> 유튜브 올려도 돼.
그래도 사람 많으니까 하루에 두세 마리씩 나오네.
어? 저 방금 불화살빈 잡았는데? 근데 부풀렸더라고요 또.
안 쓰실 거면 저 주시면 안 될까요? 불화살빈?
아, 쓸 건데요? 저 불포켓몬 하나도 없어요. 그때그때 바꿀 수 있는 거예요?
아이, 씨발, 또
갖고만 있으면?
그쵸.
가슴을 부풀렸네.
아,
이런.
선생님들 그거 안 잡으실 거면 안 쓰실 건데 저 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그 친구들 잡지 마시고.
부풀린 가슴이요?
아니 그거 말고요. 그 제가 잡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부풀린 가슴을요?
아니 그 부풀린 가슴 말고요.
그것만 말하니까 조금 그런데?
난 부풀렸어.
아, 불타입 사막에 나온다고? 그래? 뭐요? 불화살빈 말고 뭐 있어요 그럼? 불카모스?
초연몽? 초연몽은 어디서 구하는데요? 여기 EV 나오는 것 맞나요? 저기 그 선생님?
아 예. 아니면 저한테 사실래요?
아니요. <laughs> 미친 새끼.
깜짝이야.
깜짝이야.
아이고 죄송합니다.
아, 뭐 하는 거예요?
50이었어요. 죄송합니다.
아, 조심합시다. 일하는 곳에서 핸드폰 좀 끕시다. 에? 작업 현장에서 핸드폰을 꺼야지, 어?
가공이 좋죠.
나 때는, 어?
아니 에버라스가 이렇게 많이 보이냐?
핸드폰은 건들지도 못했다고, 나 때는.
아직도 그거 얘기하고 계세요?
아, 예. 아, 그건 신경 쓰지 말아요.
좀 세상 좀 힘들지 불편하게 사시나 보네요.
<laughs>
어?
뭐 자원 뜬 거?
어? 라티오스 디보션?
뭐 잠깐만.
디보션?
아니
최남단 해양 지역이래. 가깝긴 하네.
아, 라티오스가 관상용이야? 그래?
아레투스 관상용이야?
아 근데 관상용이야? 가지 말자. 뭐하러 가. 야 여기서 사냐, 여기서 그 메탕이나 잡자 얘들아.
맞아.
오, 얘 라티오스 아니야?
메탕이나.
갈모매네? 좀 더 멋있게 생겼겠지? 전설은? 디보션이 내가 알기로 서쪽에 하나 더 있거든?
아, 범수구나, 이거.
아, 전설의 포켓몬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범수한테 전설의 포켓몬 여자친구 아님?
전설의 포켓몬은 4명이나 있잖아 여기.
딱 보면 전설이라는데?
존나 커요?
근데 그건 맞긴 해. 전설들은 딱 보면 전설같이 생겼어.
근데 이 정도였으면 잡았거나 아니면 없어졌어.
어, 그건 맞지. 지금도 못 잡고 있는 거면.
너무 너무 오래 걸렸어.
쫀득님 꼬지 잡으러 갔어요?
네? 꼬지요?
아, 죄송해요.
오우야.
예.
아, 나 저걸 잡을 수가 없어. 피라미드 보스를 잡을 수가 없어. 학습장치 얻고 싶은데 개쎄. 게르네아스 있으면 쉽다고요? 주던가! 전설의 포켓몬 주던가!
빌려드릴까요?
저 좀 빌려주. 저 보스 잡고 싶음.
포켓몬볼 몇 개 주실래요?
씨발.
아니 이게 예?
안 한다고. 안 잡아.
장사 one two day 하십니까?
내가 그냥 나 혼자 경험치 시작할래.